우리는 왜 그리도 봄을 기다렸던 걸까요?
내 고향 내 집에도 봄이 왔건만.
남해 바닷길에서 그 까닭을 찾았습니다.
맛있다.
따뜻한 무언가가 그리웠을 겁니다.
와, 크다.
오, 이쁜 거.
복덩이다.
겨울 내내 무뎌진 마음 설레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봄날의 소풍처럼 말이죠.
이제 이게 알이 이제 생겨요. 육지로 소풍 가는 걸 많이 봤지만 바다에서 소풍 온 거는 처음 봤죠.
남해 선구마을에서 마주친 풍경이 꼭 봄날 소풍길 같았습니다. 경남 남해, 그곳에 작은 어촌 선구마을이 있습니다. 옛날 어머니들이 먹을 것을 구하느라 걸어 다녔다는 다랭이 지갯길 코스 중간쯤에서 만날 수 있죠. 봄은 남해 바닷길을 달려 남해 깊숙이 들어섰습니다. 살랑대는 바람이 기분 좋게 얼굴을 스치는 볕 좋은 봄날 오후. 몸 풀린 아낙들 마실 나올 시간입니다.
빨리 나왔습니까?
빨래터의 방망이 소리가 들리면 선구마을에 봄이 찾아온 겁니다.
못 뛰온다. 아이고, 젊은 사람들은 세탁기 요새 허든 버리자가 내가 올 방매 이런 걸 두드려 봤나? 안 두드려 놓고 꾹꾹 두드리면서 똥개를 홀랑 젖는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젊은 사람이 방매가 요새 오이단네 하면 전에 우리 허득기 허나.
그래도 다 해봤네.
이번 야무다 뭘 해요?
그래도 육십 년을 살았구만은 뭐로 샀는 거야?
기호시 육십 년.
어머니는요?
팔십 년.
빨래터 경력 칠팔십 년. 묵은 때 털어내는 손길 경쾌합니다.
저래 아들이 비고 네. 해놓은 걸 놔두면 곰팡이가 핀 게 싹 씻어서 백깔 씻어서 네. 그걸 널어, 널어가 입혀서 양치 꼬치고로 해놔야죠. 음. 이 일광소독이 얼마나 좋은데.
음.
방망이질에 묵은 속도 탁탁 풀리지요.
언제냐 신랑이 술을 먹고 와서 속이 썩었는가 아는가 이 방맹이 두드리는 거 보면 하네요. 하네요 그게. 뭐 언제냐 그래서 형님 언제냐 뭐 아이바스 술 잡수 가서 좀 모를 내고 하면 아이고 맞다.
서봐 돼지는 못 놓고 방매를 갖고 막 오지랖 했다가 은혜나 내.
뭐 그래. 아뭐 또 시험해가 좀 맞추면 뭐 입이
본물 터지듯 입담도 터집니다.
이 한테다 넣으세요.
한테다 넣으세요.
한테 넣으세요.
줄이 좋으니까 갖다 넣읍시다.
오늘은 빨래 널기에도 참 좋은 날.
응, 너르게. 아따, 배치 좋아. 잘 말이겠다. 잘 모르겠다.
옛 시절 봄날의 추억처럼 빨래가 널렸습니다. 이 동네 안악들 서열 맨 끝줄에 이장 아내. 걸음이 왜 바쁜가 했더니 바다로 나가는 길이었습니다. 이장내는 봄만 되면 도다리를 찾아다닌다지요. 자리 챙겨 앉는 아내 뒤태가 야무집니다.
아따, 날씨 좋다.
자리를 잡아요. 잘 오는데.
요거 해가지고, 어따, 올라온다, 이.
한 마리 걸렸습니다.
우와! 와, 따, 이 도다리가 요 정도로 커요.
와. 와, 무슨 광어 같네, 진짜요.
도다리가 요 정도 되면은 엄청나죠.
도다리가 크구만은, 도다리 많구만.
와.
와, 크다.
오, 이쁜 거. <laughs>
삼, 사월 도다리는 몸값 비싼 녀석들입니다.
아이고, 이 고기가 주렁주렁 올라오고.
봄쑥과 어우러지면 맛이 정말 좋죠.
아따, 좋다.
야.
오, 오.
올 봄은 시작이 좋습니다.
이 남해로 예전 물질을 왔어요.
네.
왔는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내가 저 제주도를 안 보내고 낚시했어요.
네.
낚시.
흥미로 왔는데 마음에 들어 제주까지 찾아왔대요. 말도 없이 제주까지 왔는, 왔는 거야. 허락받고 내려 데리고 간다고. 근데
서로 좋았으니까 뭐 저 저 물불 못 물불 물불 못 가지고 찾아간 거지 뭐. 날 주십시오. 뭐 무릎 꿇고 사정했지 뭐.
뜨겁게 사랑했던 청춘의 시절이 이 부부에게도 있었습니다.
야,
왔어!
어, 어, 왜 그러지?
기분이 작아 어쩔 수가 <laughs> 어쩔 줄을 모르네.
고, 고, 고기가 많이 드니까 뭐 어쩔 할 줄을 모르네.
어머나, 뭐 이렇게 큰 거 놀라고 좋네. 와, 좋다.
큰일 났다 이거. 집에 못 가겠는데 이 고기가 많이 올라와서.
아이고, 좋다.
봄바람 불 때가 제맛이라는 털게도 줄줄입니다.
이야, 엄청 크네. 와, 물메기.
오, 이 메기 메기.
물메기.
와.
아니, 이거 안 올라오는 게 없네, 이거. 어? 안 올라오는 고기가 없어, 이거. 완전히 막, 이 끝내줍니다, 이거. 아따, 이, 다 꼬부라져가지고.
와.
고기가 좀 올라오니까 입이 해 벌어져가지고 이제 혼내겠어. 아이고, 아이고.
좋으세요?
<laughs> 좋아.
고기, 고기가 많이, 올라, 고기가 많이 올라오니까 막 입이 그냥 막, 한 바닥이나 벌어지네. 어?
질레 꽃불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야, 완전히 찌, 찌기다, 찌기.
언덕 위에 초가성가 그립습니다. 기분 좋아서야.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신가?
춤까지 출 수 있는데? <laughs>
저, 선구마을에 보면, 우리 마누라가 웃음꽃 피면은 그 틀림없이 봄이에요.
웃음꽃 터진 바닷길, 올봄 최고의 만선입니다.
고른 땅이 없어도 사람들은 부족한 걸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 부지런해졌지요.
나 물캐는 아가씨야.
이곳은 유채밭.
요 꽃대를 이거 이래가지고 이걸 요리 벗겨가지고 먹으면 참 달짝한 맛있어요.
이거 묵으면 늑도 점도 안 하고 꽃이 피서 예쁘지. 음. 속에 들어가면 더 예뻐지지. 음, 맛있어.
일 많이 해라 물러줬지.
어머.
유채 이파리들은 봄나물로 딱입니다.
꽃은 꽃 필마이 놔두고 이제 새새로 딱 해다 묵고 또 꽃은 요리가 있어도 또 요 새새에서 싹 피어 올라.
꽃 필 때 되면 다 이리 제, 재질로 커가지고 꽃 피어요.
그러면 여기 등산 오는 아가씨들 총각들이 막 이리 갖고 사진 찍는다고 둘이 붙어갖고 좀 부럽지만은 이제 그만 좋은 세월 다 넘어갔지.
지금 이래도.
그래도 꽃 피는 거 보면 좋아요?
아이고 꽃이 그리 좋지.
꽃 싫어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 나물 꽃이 좋아도 입맛 뭐지? 그렇지? 꽃이 좋아, 임이 좋아.
진짜 배가 크는 것도 진짜 간다.
그냥 놀아가지고 먹었다. 꽃보다 임이 좋지. 하고 꽃이 보다 뭐 한 번 더 섭에 좋지.
꽃보다 서방님이 더 좋아요?
하하, 뭐.
아이고 가세 가세 놀다 가세.
볕 좋은 오늘은 가는 곳마다 소풍길입니다. 소풍 마친 이장내 부엌에도 봄 향이 넘칩니다. 된장 외에 간은 필요 없습니다. 도다리만으로 충분하지요.
미경이라면은. 야, 맛있다.
바다와 들의 봄 향기가 어우러집니다.
우리 집 바로 잡으면 뭐 도다리였지. 자연산 쑥 캐다가 였지 뭐.
얼마나 맛있을까요? 유채 잎은 양념으로 달짝한 맛을 더했습니다.
아이고, 봄에 도달고 쑥고 최고다 최고.
밥 한 그릇 뚝딱 비우고도 남을 도다리 쑥국.
참 좋기는 좋다. 도다리 쑥국이 참 보약 참 진짜 좋은 거.
보긴 안 왔는데.
사람 끓는 집에는 사람이 끓어야 항상 좋은 기라.
아.
맹맹해가 있으면 못 지내.
아따, 잘한다. 백, 백점, 백점.
얼굴에 핀 웃음꽃은 봄날 햇볕보다 화사하고 따뜻합니다. 이른 아침 유채밭에서 보았던 이백엽 씨를 만났습니다. 어쩐지 바다를 낯선 듯 쳐다봅니다.
바다 나온 지가 엄청 오래됐거든요. 오래간만에 나와보니 신기하네. <laughs>
지난해 큰 수술을 받았답니다. 어려운 수술을 받고도 기적처럼 잘 살아주는 아내가 남편은 고맙습니다.
털게, 털게입니다. 이게 털게.
오랜만에 아내 바닷바람 쐬라고 데리고 나온 겁니다.
귀엽게 생겼어요.
못생겼지. <laughs>
아내는 이 털게를 유난히 좋아합니다.
딴 어종은 뭐 일, 열두 개를 다 잡아줘. 이 털게만이는 그래 안 돼. 예, 이게 진짜 지조가 있는 거예요. 한번 딱 들어가면은 일 년 돼야 나.
지철을 나는 바다의 날것에는 생동하는 기운이 담겨 있지요.
요놈 아무리 비싸도 내가 한 마리 먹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 우리 집에 아저씨가 이 상품은 안 갖다 줘요. 상품은 안 주고 상품 버지는 걸 내 마리씩 갖고 와요. 저 먹어라 그러면서 내가 워낙 좋아하니까. 그게 참 고마워요.
남편은 아내를 말없이 챙기고 아내는 그런 남편이 고맙습니다.
올해는 아예 개가 없어.
바닥 수온이 높아가지고 많이 안 나는.
오늘 좀 많이 잡혔으면 좋겠구만은.
이렇게 안 잡혔는데 어머니 먹을 건 있어요?
아니, 몸, 몸, 몸파라도 먹어야죠.
아내는 이 털게의 맛이 그리워 바닷길로 봄소풍 나왔습니다.
바다로 소풍 오는 사람 봤어요. <laughs> 처음이지. 한번 떠서 놓으면 잘 식지를 않아. 잘 안 식는다고.
털게에 익는 내음 배전에 퍼지니 아내는 더 행복해집니다.
되는데, 요 매 땀지
잘 익은 속살의 향내가 달고도 고소합니다.
가득 차거든요, 여기.
이제 이게 알이 이제 생겨요. 이게 요, 요. 털기는 이 맛으로 삶아 먹는 거예요. 그렇게 다리를 하나 떼가지고 이렇게.
봄날 나들이 걷고 참 좋네요.
소박해서 더 따뜻한 봄 소풍길. 선구마을의 봄이 사람과 사람 사이 그 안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사람이 기다려야, 기다려야지 고기가 사람 기다리나.
아, 삶아가 이거나 먹자.
들었나? 출동할게.